설을 이틀 앞두고 해마다 이맘때면 자식들 얼굴 볼 생각에 살짝 들뜨기도 하지만 솔직히 마음 한켠이 불편해지기도 한다. 그래서 이번에도 어김없이 장을 보고 떡이며 나물이며 명절 음식을 조금씩 준비했다. 내심 자식들이 올까 혹은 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오락가락하고 있었는데 어제 큰아들한테 전화가 왔다. 엄마, 이번 설에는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애들도 감기 기운이 좀 있고 저도 일이 있어서. 전화를 받는 순간 괜찮다고 대답하긴 했지만 한참 멍하니 전화를 쥐고만 있었다. 순간 속상한 마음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내가 많이 기대를 한 걸까? 자식들에게 명절을 핑계로 매달리려 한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나도 이제 자식들에게 기대는 걸 줄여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사실 명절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다. 몇 해 전 큰딸이 가족들 데리고 명절에 내려왔을 때의 일이다. 손주 녀석들 달래며 겨우 도착한 딸 얼굴을 보니 피곤해 보이더라. 한참을 뛰어놀던 손주가 갑자기 울면서 엄마, 집에 가고 싶어 라고 하는 바람에 딸이 애를 쓰며 겨우 달랬다. 그때 딸이 나를 보고 미안해하며 말했지. 엄마, 요즘 아이들도 차 타고 내려오는 게 너무 힘든가 봐. 명절이면 부모님 얼굴도 뵙고 싶지만 솔직히 저희도 쉽지가 않아요. 그 얘기를 들으니 마음이 무겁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었다. 나도 젊은 시절에는 친정보다 시댁 먼저 가서 명절 내내 시어머님, 시아버님 모시고 차례 준비에 음식 준비에 고생이 많았다. 그 시절엔 그렇게 사는 게 당연한 줄 알았고 친정 부모님 얼굴 한번 보려고 다시 먼 길을 떠나면 친정집 도착할 때는 이미 온몸이 녹초가 되어 있곤 했다. 그때도 이걸 언제까지 해야 하나 싶어 억울했던 마음이 지금까지 남아있는데 내 자식들도 나와 같은 어려움을 겪게 하고 싶지는 않았다. 그래도 막상 이렇게 자식들이 못 온다고 전화할 때마다 마음 한편에 서운한 감정이 가라앉지 않는 건 사실이다. 이웃집 경식이네는 이번에도 아들, 딸 손주들이 다 와서 시끌벅적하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며느리가 다 함께 모인 가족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걸 보고 괜히 나는 거실 창밖을 내다보며 그 집에서 들려오는 웃음소리를 한참이나 들었다. 참, 이럴 때면 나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기분이 들곤 한다. 그런데 오늘 아침 문득 든 생각이 있다. 명절이라고 해서 굳이 자식들을 꼭 집으로 불러야 하는 건 아닌 것 같다. 큰딸이 며칠 전에 했던 말이 자꾸 귓가에 맴돈다. 엄마, 다음에 시간 될 때 가족들끼리 여행이나 같이 갈까요? 그제야 명절이 아니어도 언제든지 얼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깨달았다. 명절이면 꼭 고향에 와야 한다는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아이들이 한가할 때 한 번이라도 함께 얼굴 보고 웃을 수 있다면 그걸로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내년에는 자식들한테 미리 얘기하려고 한다. 굳이 명절에 고생하지 말고 한가할 때 편하게 와서 얼굴 보자고 말이다. 나도 그저 자식들을 기다리기보다는 나만의 명절을 만들어 가면서 고요한 노년의 시간을 보내고 싶다. 언제부턴가 명절이 예전 같지가 않다. 명절이 가까워지면 자식들은 고향에 오기 위해 휴가를 내야 하고 차례 준비부터 손님 대접까지 내게도 손이 많이 간다. 그런데 나도 이제 힘이 붙인다. 명절이란 게 우리 세대에겐 중요한 날이었지만 요즘 아이들에게는 오히려 부담스러운 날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동안 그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만큼은 자식들이 명절에 오는 걸 당연하게 여겼던 것 같다. 자식들은 그저 각자의 가정에서 자기네 방식대로 명절을 보내도 괜찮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 내년부터는 명절에 굳이 내려오지 말라고 얘기할까 한다. 바쁜데 굳이 차례 때문에 오지 말고 시간 여유 있을 때 편하게 내려오라고 말이다. 사실 이제 내가 할 일은 아이들이 각자의 삶 속에서 잘 지내는지 묵묵히 지켜보는 것뿐인 것 같다. 손주들 어릴 때는 그 아이들 뛰어노는 소리만 들어도 집안이 온통 환해졌었는데 지금은 다들 커서 서로 사는데 바쁘다 보니 그 예전의 행복도 추억 속에 묻어두는 게 맞는 것 같다. 아프지 않고 아이들 앞에서 초라한 모습 보이지 않도록 건강관리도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지금 내가 바랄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은 이대로 무탈하게 살다가 평온히 떠나는 것이 아닐까 싶다. 매일 티비에서는 백 세 시대라며 오래 살라고 떠드는데 사실 우리 동네만 봐도 백 세까지 사는 사람은 본 적이 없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보단 그저 고요한 노년을 보내는 게 지금 내 바람이다. 이렇게 생각해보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다. 명절에 집에 있지 말고 친구들이랑 맛있는 떡국이나 나누며 지내도 좋을 것 같다. 아들, 딸, 그리고 며느리들에게 각자 명절을 편히 보내라는 말을 전하고 나도 그들을 기다리기보다 나의 명절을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보내기로 결심했다. 이제 자식들 삶을 그저 응원하고 지켜보는 것. 그게 나의 할 일임을 오늘 새삼 깨닫는다.